십 년 동안 이천억 불을 쪼개서 준다는 얘기의 핵심이 뭐냐? 십 년의 시간을 끈다가 일 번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상한을 이백억이라고 우리가 지금 주장을 하기로 했습니다.
예예.
음.
김용범 정책실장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
예.
상한, 일 년 상한선이 이백억 불이다.
음.
그렇다는 얘기는 그거보다 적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이백억이 상한선이니까 백억 불 낼 때도 있고
그렇죠.
네네.
어어.
백구십억 불 낼 때도 있고 뭐 그렇게
음.
어허.
되는 거겠죠.
그러니까 이제 협상 안에 내용을 잘 뜯어보면 우리가 꼼수를 부릴 수 있는 포인트를 몇 개를 심어놨는데, 물론 뭐 미국도 호락호락하게 당해주진 않겠지만 일단 상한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거 이상은 일 년에 우리가 안 집어넣는다는 얘기고 밑으로 내려간다.
어. 네. 네.
왜냐? 사업의 성격에 따라서.
네.
어.
어떤 사업은 일 년에 이백억 불이 필요하지 않은 사업일 수도 있어요.
예.
예.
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 그 당국이 봤을 때 대부분의 사업이 그럴 겁니다.
음.
아, 대부분이 그렇게 보이도록 만들겠죠.
아, 그렇죠. 아니 뭐, 아니 뭐 얼마나 대단한 사업을 한다고.
<laughs> 네.
여러분 이백억 불이면 일 년에 삼십 조예요.
예.
아니 삼십 조짜리 프로젝트가 뭐 어떻게 매년 있어.
네.
미국이 미쳐가지고 그냥 뭐 다리를 만들었다 부쉈다 하지 않는 이상은 매년 그 정도 규모의 사업을 구상하는 것도 쉽지 않다.
네.
네.